비가 갠 아침. 모처럼 쉬는 날이지만 윤호 씨는 할 일이 많다.
와, 세상에 작년에 잘랐는데 벌써 이만큼 자랐어. 진짜 오동나무는 빨리 자란다. 아우. 어머머머머, 세상에 어떻게 1년 동안 이렇게 많이 자랐어? 작년에도 잘랐는데, 매년 자르는데 한 해 지나면 이렇게 많이 자라. 이야, 이렇게 나눠야 돼. 우리 신랑은 이 언덕은 신경 쓰지 말라는데 내가 여기다가 막 꽃을 심어놔가지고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어. 신랑의 일거리를 만들어 놓은 거지.
마당도 모자라 집 앞 언덕배기까지 정리하게 생겼다.
내가 돌쇠 구했어요, 돌쇠. 내가 시골
그랬잖아. 그래서 이 사람이 처음 꼬실 때 마당쇠로 쓰려고 꼬신 거라고.
<laughs> 머섬이야, 우리 집 머섬. 딱이잖아요, 딱. 어? 내가 딱 미래를 보고 이렇게 사람을 딱 잡았지. 아주 좋아.
그러니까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그런 거예요. 해당자 다 해주지 말라고. 제 버릇된다고. 버릇되면 자네 계속 해야 된다고. 그럼 어떡해.
뭐라 그래?
그냥 아예 지저분하면 시골이니까 지저분한가 보다 그러고 살면 돼요. 전 그렇게 살 거예요. 만약에 저 사람 없으면. 시골이니까 당연히. 근데 그 꼴을 못 봐요. 그렇다고 자기가 하지도 못하고. 그러니까 잔소리만 하는 거예요.
내가 오늘은 도와주잖아.
수덜수덜.
딴 때는 한쪽에 모아만 놓고 우리 신랑이 다 알아서 하거든요. 내가 오늘 특별히 그냥 다 치워주고 도와주고 있구만. 거기다 갖다 놓을게.
고맙기도 미안하기도 해서 발벗고 나섰는데 가다가 떨어뜨린 잔가지가 더 많고 결국 또 윤호 씨 손이 간다.
뭘 금방 봐놓고.
우리 오늘 미나리 심자. 미나리 내가 여기 잘랐어.
그 골뱅이 무쳐 먹어.
왜?
다시 잘라야 돼, 다시.
왜?
짧아서 안 돼. 너무 짧아. 일을 저질러 아주.
이걸 저질러.
강여사, 미나리 줘봐.
이거?
아휴, 미나리가 마디 이 밑에는 못 써. 어차피 이 뿌리는 이 중간 여기서 뿌리가 나오고 그 위에 마디들이 자라면서 거기서 잎이 나오는 거야. 그렇게 좀 길게 빼놔야지 나오지. 그렇게 짝뚝 자르면은 그게, 아휴,
아이고, 알았어. 그럼 신랑 다시 잘라.
그거
내가 요만큼만 잘라서 다행이네.
골뱅이 무쳐 먹어.
아니, 이건 이제 오늘 심자고 비 왔을 때 심어야지 그랬는데 아유, 큰일 날 뻔했어. 다 잘랐으면 엄청 혼날 뻔했어.
위에는 누가 보면 참 긍정적이다 생각하겠는데 그게 아니에요. 그냥 얼렁뚱땅이지. 얼렁뚱땅 마누라. 이거 어떻게 처리를 못.
정반대의 성격이지만 그래서 잘 맞는 두 사람이다.
준비 다 됐어?
차키. 난 됐어.
<laughs> 난 됐어.
차키.
준비할 게 없어. 갑시다. <laughs> 알았어.
엄마를 모시고부터는 둘만 나서는 것도 오랜만이다.
언제나 나는 이 뒷좌석. <laughs>
또 이 차는 어머님 때문에 안에서 문이 안 열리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나가서 문을 열어줘야 돼요. 그럼 기사지 뭐 완전히. 근데 어머니 없을 때도 뒤에 타는 게 있을 거 아니야.
우리 어디로 갈 거야? 데이트하러.
안 가르쳐줘. 조용히 따라와.
뭐야?
조용히 따라와.
저기 저기 한 바퀴 돌고.
반경 3km 이내니까 걱정 안 해도 돼.
조용히 따라오라더니 도착한 곳은 장모님이 계신 주간보호센터.
진짜 손이 많이 가는 여자예요. 손이 많이 가.
손이 많이 가는 여자야. 엄마한테 가자.
말만 툴툴거릴 뿐 마음 씀씀이가 고운 남편이다.